음, 건틀렛이나 합시다. 아, 나나라 기다려요. 어, 어, 패치 노트도 한번 봐야 되는데 패치 노트는 어, 이따가 보고 건틀렛 한, 한 몇 판만 좀 합시다. 아, 제가 안 나오는 거예요? 에이, 설마. 나만 안 나오는 게 아, 아닐 거야. 그래도 메카닉으로 되게 열심히 올라가긴 했는데 요즘부터 슬슬, 어, 조금 떨어져요. <laughs> 아이, 굉장히 이 포드 타입의 압박에 의해서, 아이, 포드 타입이, 그리고 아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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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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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너무 무서워요. 슬슬. 음, 이번에 샤오린이 패치는 안 됐더라고요. 요, 요런 친구. 아, 예, 거의 똑같은 덱들 해봅시다. 내일 그 타이탄 전용 장비가 나오잖아요. 제가 지금 구십팔 레벨인데, 예, 제가 내일 한번 전용 장비를 얻어본 다음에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얼마나 쓸만한지는, 예, 거의 주력 소대가 백 레벨 찍었고, 타이탄 자리에 원래 건십을 넣으려고 했는데, 어, 이게 갑자기 전용 장비가 나와버리니까 굉장히 얘가 쓸만해질 수도 있어요. 잘은 모르겠지만. 예, 고민 중입니다. 그 타이탄이랑 건십이 사실 두 개 못 쓰거든요. 코스트 압박이 너무 심해가지고 일단 고민 중인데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예, 저격하셔도 돼요. 아, 팔 연승 중이에요. 팔 연승. 자, 쉽게 저격당하지 않습니다. 물론 <laughs> 운이 많이 따라줬지만, 예, 포드 타입만 안 만나면 돼요. 포드 타입 만나면은 야, 너무 어려워. 예. 아, 포드 타입, 어, 아머 타입인가 저거는? 아머인가? 포드인가? 아무튼 간만에 또 달려봅시다. 아이고, 야, 샤오린 한 방 때리니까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마음껏 써들라고. 이 정도는
어우, 야, 하운드가 버텼죠? 이렇게 하운드가 버티면 이겨요.
자, 타이탄. 전방 타이탄. 자, 내일 세지죠? 음. 자, 샤오린을 버틸 수 있는 거는 약간 하운드? 하운드밖에 없어요. 어. 자, <laughs> 사실상 타이탄이 한 건 없지만 일단 재밌으니까, 어, 내일 얼마나 전용 장비가 상향될지 모르겠어요, 이 친구가. 아, 근데 이, 이 친구가 전용 장비로 그런 옵션이 없을 텐데 약간 그냥 코스트만 하나 줄여줬으면 좋겠어요. 얘가 너무 코스트가 너무 높아가지고, 에, 전용 장비 코스트 마이너스 일 막 이런 거 없나? 에. 아, 예, 플래티늄님 여기 등장했어요. 에이, 저격 왔다, 저격. <laughs> 생방 중에 시청자가 저격한다. 에이, 무섭습니다. 아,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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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즈앙 어쩌고 함선이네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맡겨주세요.
어, 굉장히 혼란스럽게 교란을 하고 있어요. 정신이 없어요? 약간 웃음 공격하고 있는데?
한 번만
어휴, 왜 혼란스러워요? 어이, 뭐야, 뭐야, 뭐야. 혼란스러워. 지금 이거, 이거 혼란 공격해가지고 지고 있어요, 지금. 아이, 졌다. 말렸다, 말렸다. 아이, 어, 요, 요 웃음, 요 웃음 끌 수 없나? <laughs> 자, 혼란 공격 때문에 지금 졌어요. 예, 제대로 된 타이밍에 궁극기를 못 썼죠. 함선기를. 전투 통계를 보면은, 아, 압도적이네. 나는 하운드가 그래서 꽤 열심히 활약을 했는데, 야, 역시 샤오린. 에, 이거, 에이, 혼란 공격에 졌어요. 에이, 뭐 몇 번 더 해봅시다. 에이, 재밌으니까. <laughs> 아, 아, 네. 솔, 소라민, 솔라미님. 아, 심리전에 말렸어요. 아, 그, 뭐랄까. 어떻게 하는 거지? 안녕하세요. 이런 거, 아, 이런 거구나. 음, 아, 하운드가 안 떴다. 큰일났다. 아우, 렉이 생겨, 렉이. 어이, 뭐야, 왜 정신없어, 정신없어. 모잠비크 드릴? 뭐야, 뭐야, 뭐야. 뭔가 약간 렉, 렉이 생긴 것 같아. 잘 싸우고 있는 거겠지?
침투 완료. 대검의 승리.
아, 예, 샤오린이 없어요? 샤오린이 없으면 제가 이기죠?
말자고.
음. 네. 아, 예, 재밌게 합시다. 예, 어차피 뭐 건틀렛에 목숨 걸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재미로 하는 거라서. 아, 근데 뭐 열심히 싸움. 어, 야, 타이탄 엄청 세네. 야, 마야 엄청 세. 타이탄 엄청 세네요. 초반에 출격. 얘가 확실히 코스트가 비싼데 초반에 출격시켜 놓으면은 밥값은 해요. 엄청 세긴 해요. 전용 장비 끼워주면은 더 세지겠어요. 근데 코스트가 조금 비싸서 원활히 출격을 못 시킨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일단 내보내면 밥값을 하죠. 뭐, 메카닉이 좋아요. 지금 어, 아이, 샤오린 때문에 난리가 나서 그렇지 샤오린만 딱 빼고 보면은 메카닉이 진짜 난리 나는데 일단 재밌잖아요. 그 다 똑같은 덱이 아니라 뭔가 새로운 어떤 재미가 있으니까 좋죠. 맨날 똑같은 덱이 아닌 약간 참신한 그 재미를 찾을 수 있는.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왜 이렇게 공중 공격을 해대 애들이. 뭐야 건십. 자, 대건십용 우리 실비아. 아이고, 큰일났다. 하운드 죽었다.
대, 공중전용 저격 링컨. 야, 이 타이탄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압, 압박이 엄청 심해요. 장난 아닌데? 링컨이 공중 잘 잡죠? 야, 이씨, 타이탄, 야, 멋있다. 혼자 걸어서, 예, 컨트롤하는 와중에 걸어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아, 예, 재밌었습니다. 언제 여기까지 왔지? 아, 원래 샤오린만 안 나오면은 타이탄이 안 죽긴 해요. 아유, 예, 점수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원래 포드 타입이랑 샤오린이 같이 나오면은, 아, 예, 우리 딜량 세죠. 건십이 생각보다 세구나. 제가 지금 육성하고 있는데 적성액이 없어서 지금 칠십오 레벨쯤에 막혔거든요. 아, 예, 적성액을 좀 파밍하고 있어요. 근데 건십을 뽑아도 생각만큼 그렇게 활약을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좋은 것 같긴 한데 제 덱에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타이탄 대신해서 넣으려고 해줬는데 타이탄 전용 장비가 나와버리니까 좀 고민이죠. 한 두 판만 더 해볼까요? 음. 안녕하세요. 아, 예, 플래티님이 또 왔어요. <laughs> 아, 이거, 야, 채팅 끄고 싶다. 아, 이거 정신공격 당하는데. 아, 큰일 났다. 채팅 꺼야 돼. 아, 이거 못, 못, 못 끄나, 이거? 아, 예, 이거 꺼야 돼, 이거. 아, 이제 혼란스러워요, 지금. 자, 갑시다. 돌격 앞으로. 안 돼. 말려들지 않을 거야. 자, 타이탄. 야, 씨. 이거 저코스트 앞에서 타이탄이 안 되네. 야, 이 샤오린이랑 저코스트 앞들이 안 돼. 터지고 있어. 야, 이거, 이거는 샤오린을 못 막았다. 아, 타이탄을 아까 뽑는 게 아니라 나도 저코스트를 응대했어야 되는데, 에이, 중간에 타이탄을 억지로 한번 써보려고 그 타이밍 타이탄을 내는 게 아니라 버자드랑 딴 걸 냈어야 되는데, 억지로 타이탄을 뽑아가지고 밀렸어요. 타이탄은 얘가 초반에 손패에 안 잡히면은 무조건 내면 안 되겠다. 예, 저도 아직 좀 배우는 단계라 초반에 손패 안 잡히면은 무조건 내면 안 돼요. 어, 패가 말려요. 야, 샤오린 너무한다. 음, 네. 한 두 판만 더 해봅시다. 재밌네요, 그래도. 확실히 카운터 사이드가 할 게 막 그렇게 많진 않아도 건틀릿은 재밌는 것 같아요. 타이탄은 첫 손패, 아, 첫 손패 나왔죠. 첫 손패 나오면은 얘가 활약을 하는데, 아, 마지막까지 가지고 있기에는, 아, 나, 나중에 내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네요.
오늘 날씨가 흐리네. 지는 쪽은 죽는 거지.
아, 예, 건심 나왔다. 네, 내가 싫어하는 건심.
마음껏 써들어. 이 삼 초 후에 다 망가질 테니. 사격 개시.
자, 건심용 실비아와 서윤.
더 많이 써주세요.
아, 야, 샤오린.
좀 떨어져주면 돼. 취약점 완료.
야, 이 건심 안 터지는 거 봐.
어디로 간다. 자,
음. 확실히 샤오린만 어떻게 컷하면은 할 수 있는데, 샤오린, 야, 근데 샤오린을 하향하기도 좀 뭐한 게, 사실 지금 샤오린이 하향되지, 아, 아, 뭐냐, 하향되면은 메카닉을 막을 수가 없어요. 지금 타이밍에. 음, 뭐, 막을 수는 있긴 한데, 어, 솔직히 제가 메카닉 운영하는 입장에서 얘네들이 되게 세긴 세요. 샤오린 없으면은 이거 아마 못, 못 막을 거예요. 어떤 그 카운터들이 와도 이 조합을 못 막아요. 샤오린 없으면은. 그래서 저도 샤오린이 강력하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걔가 너프되면은 메카닉이 너무 세지니까 그건 조금, 네, 우려가 되네요. 지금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춰져야 되는데 메카닉이 엄청 세긴 해요. 아니, 건십, 리더가 건십이야. 그러면은 대건십 전용 실비아를 뽑아야 되는데.
죽는 거지. 저 바로 간다. 이거 가지고 징징거리지 마.
어이구, 타이탄 같이 나왔다.
취약점 완료. 샷. 아니, 좀 떨어져 주면 좋겠네. 네네, 얌전히 계세요.
이게 제가 하려고 한 덱인데 생각보다 막 엄청 세진 않네요. 뭐랄까, 왜, 왜 이런 차이가 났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막 건십이 압도적이진 않네요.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건십. 일단은 뭐 오늘 메카닉 덱은 생각보다 괜찮네. 샤오린만 안 만나면은. 예, 많이 올라왔죠. 자, 일단 아까 그 <laughs> 플래티늄님한테 우리 그 교란만 안 당했어도, 예, 제가 약간 좀 무리해서 타이탄만 안 뽑았어도 조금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아무튼 뭐 재밌게 해서 올라왔어요. 어, 한 백사십이 정도로. 너무 막 그래, 뭐랄까, 뭐 나쁜 게 아니라 당연한 건데 상위권 메타가 너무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재밌게, 어, 솔저 덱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저처럼 메카닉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그 뭐랄까 그 시즈 조합으로 해가지고 막 미는 조합도 있더라고요. 저 좀 만나면 좀 당황스럽긴 한데 뭐 그렇게 다양하게 편성을 해서 자신만의 덱을 만드는 것도 재밌죠. 예, 재밌는 것 같아요. 카운터사이드. 네, 이렇게 해서 예, 건, 건틀렛 잠깐 같이 해봤어요. 아, 예, 잘 내놨어요. 건십 공격 판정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건십이 저도 뭔가 하늘에서 떨어뜨리길래 아, 저거 떨어지는 거 맞으면은 그게, 어, 광역 데미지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떨어지는 건 약간 페이트, 페이크였고 약간 돌면서 기관총을 쏴요. 기관총이 그게 데미지고, 아이, 하늘에서 떨어뜨리는 거는 약간 페이크예요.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요, 요게, 요게 본체고, 아, 요, 요게, 요게 데미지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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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약간 페이크예요. 요거 뭔가, 아, 땅에 떨어뜨려가지고 아, 요게 저기 광역 데미지가 했는데 요, 요게 본체, 요게 요, 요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요거. <laughs> 요거 아무것도 아니고 요, 요거, 요거, 요게 데미지. 요거 왜 떨구는지 모르겠어요. 요거, 요거, 요거 뭔가 폭발 데미지도 있는 것 같은데 본체는 요거. <laughs> 아니, 나 요거, 나 요거, 요게 데미지인가 보다 했는데 요, 사실 요건 그냥 이펙트고 요, 요게 데미지인 것 같아요. 요게 요거 왜 떨군지 모르겠어요.
<laughs> 에이. <laughs> 나도 아, 얘 이렇게 돌면서 요거 광역 피해 입히는구나, 리퍼 같은. 근데 이게 아니라 약간 요거 요거 요거. 근데 생각보다 데미지가 세요, 요게. <laughs> 네, 완전 완전 낚였어요. 그쵸? 이거, 이거를 할 리가 없죠. 이거 적이 없으니까. 네, 약간 낚시, 낚시 당했어. 아, 이거 아무 효과가 없는, 요거 떨구는 거 아무 효과가 없어요. 요거. 근데 요게 조금 괜-, 생각보다 데미지가 괜찮아가지고, 예.